그래도 흐린 날이 그리 많지가 않아서 높은 하늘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밤에는 별도 많이 볼 수가 있고, 그래서 국립광주과학관이 이때를 놓치지 않고 아주 특별한 행사를 열었다고 합니다.
맞아요.
그곳에 박지선 리포터 나가 있는데요. 불러볼까요? 박지선 리포터 나와주세요.
달이 차오른다. 가자. 어우, 안녕하세요. 박지선입니다. 저는 지금 광주 국립과학관에 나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해가 짧아지고 밤이 길어지면 차오르는 달을 느끼는 거 굉장히 낭만 있고 좋죠. 자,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 국립광주과학관에서는요, 이 낭만 있는 달을 아주 특별한 프로그램으로 온 가족이 아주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프로그램인지 관계자 만나서 먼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곳에서요, 아주 멋진 밤하늘과 함께 멋진 프로그램이 또 준비가 되어 있다면서요.
네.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네, 저희는 국립광주과학관에서는 밤하늘 어벤져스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야간 관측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밑에서 망원경에 대해서 배우고 실습을 하고 올라와서 관측을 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야, 이게 밤하늘, 저 머나먼 행성도 굉장히 저에겐 미지의 세계거든요.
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미리미리 공부를 또 하고 또 이렇게 직접 볼 수까지 있다고 하니까, 너무 멋지다.
네. 네.
겨울이 추운 줄 모르겠어요. <laughs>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굉장히 즐겨 하실 것 같은데, 아니, 그런데 보니까 오늘은 조금 이렇게 구름이 많이 껴있고 그러거든요.
네. 네.
오늘 뭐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오늘 구름이 좀 많아서 좀 아쉽긴 한데 달이 구름 사이사이로 한 번씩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달을 관측할 수 있고요. 또 날씨가 좋은 날은 달 말고도 요즘에 행성 중에 목성이나 금성, 토성도 관측할 수 있습니다.
어머, 진짜 과학책에서만 봤었던 목성, 토성, 그런 행성들을 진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어우, 진짜 여기 있는 이 천체망원경 너무 멋있고 좋은데 보니까 가족분들도 많이 나와 계신 것 같아요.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 제 뒤로 보면요, 많은 가족분들이 어우, 잠깐 이렇게 눈발이 날리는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자, 그런 거 싹 입고 밤하늘에 이 별과 달을 관측하기에 많이들 나와주시고 계십니다. 어우, 우리 학생 아주 빠져있네, 빠져있네. 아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서 오셨어요?
네, 운암동에서 왔습니다.
아, 운암동에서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또 어떻게 알고 오게 되신 거예요?
아, 주위에서 이야기를 듣고요. 어렵게 찾게 됐습니다.
아, 좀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아, 밥 살다가 애들하고 하늘 볼 일이 없는데 이런 오게 되니까 참 기분 좋네요.
아, 아버님은 좋다고 하는데 이게 또 아이들의 만족감이 또 어떨지 이것도 굉장히 또 들어봐야지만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 아들들, 안녕하세요. 아우, 굉장히 반듯하니.
안녕하세요.
예. 지금 멋지게 또 이거 천체망원경에 쏙 빠져서 보고 있던데 직접 이렇게 달을 쭉 지켜보니까 좀 어때요?
원래는 사진으로 봤는데 좀 더 자세하게 보여서 좋아요.
아, 자세하게 보여서 너무 좋다. 어떤 게 자세하게 보이던가요?
좀 분화구 같은 게 자세히 보였어요.
분화구 같은 게 확실히 달라요?
네.
어때? 본인 거 너무 좋아요?
네.
아, 확실히 좋다라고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추운지 모르겠죠?
네.
진짜 너무 좋거든요. 낭만 있거든요. 심지어 지금 눈발 날리거든요. 예. 우리 아버님 아이들과 함께 좋은 추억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또 한 가족뿐만 아니라 지금 많은 가족분들이 지금 천체 망원경 한 대씩 이렇게 또 줄을 지어 서서 이렇게 열심히 한 명 한 명 밤하늘의 별과 달을 관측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 너무 귀여워요. 우리 친구들 몇 살이에요?
9살!
9살! 자, 어디에서 왔어요?
봉산초등학교!
야,
네. 자기소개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냥 <laughs> 자기소개하고 있는데 지금 친구들이 다 보고 있을 텐데.
네, 그러니까요. 아이들 목소리가 <laughs> 네, 카메라도 놀랐나 봐요. 네. 네, 아쉽네요.
아유, 아쉽습니다.
날이 춥다 보니까 연결이 불안정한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면서 저도 사실 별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네. 그럼요.
그래서 이 어플리케이션 아시죠? 제가 소개해드렸잖아요.
맞아, 그 어플리케이션 아주 좋았어요.
네, 그걸 맨날 별을 보는데 저도 저 천체 망원경으로 한번 보고 싶네요, 정말.
아니, 그 어렸을 때는 왜 꿈 적으라고 하면 그 천체 물리학자? 뭐 이런 거 되고 싶어가지고 꿈 적고 그랬는데 솔직히 그게 뭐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적기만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국립광주과학관에 가면 저 천체 망원경을 보면서 그 꿈을 어느 정도는 이룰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이들한테도.
맞아요.
네. 자, 그러면은 다음에 우리 지금 기다리고 있는 분 계시는데 아까 그 자기소개 못한 어린애들이 눈에 밟혀가지고 안 되겠어요.
네. 네, 다시 한번 연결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다시 나와주세요, 박지선 씨. 안 나오네요. 나온다.
더운데 여자친구. 진짜. 잠깐 이렇게 눈발이 날리는 이 날씨에 갑자기 고르지 못했던 방송 상황 많은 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아이들 만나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이들 다시 한번 소개해 주세요. 몇 살이라고요?
9살!
어디에서 왔다고요?
봉산초등학교!
봉산초등학교에서 온 우리 세 명의 9살 동갑내기 친구들 이렇게 다 같이 와가지고 반짝이는 달도 보고 별도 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은요, 몸이 그냥 반응하는 게 아니거든요. 진짜 좋아야지만 반응해요. 그쵸? 진짜 좋죠? 진짜 좋죠?
네! 네!
<laughs> 자, 우리 아이들 정말 우리 또 오늘 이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추억 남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우리 어머니 계속 한 사진에 이렇게 집중해가지고 너무 만족하고 계세요. 아니, 달이야 직접 보면 되지 왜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굉장히 뿌듯하게 바라보고 계신 거예요? 이 사진 뭐예요?
여기서 이제 관측하고 휴대폰으로 찍으면요, 즉석에서 이렇게 달 사진을 예쁘게 뽑아줘요. 너무 예쁘죠?
아, 달을 그냥 또 직접 볼 수 있는 것만 아니라 그 달 사진을 내가 직접 찍으면 바로 또 이렇게 인화까지 해서 받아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기념으로 이렇게 저희에게 바로 줘요. 너무 좋아요.
아, 우리 보니까 아이들뿐만 아니라 우리 어머님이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예.
너무 좋아요.
느낌 있고 낭만 있죠?
광주에서 이렇게 별 관측하는 데가 새로 생겨서 전 너무 좋아요.
아, 정말 저까지도 이렇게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도 아이들과 좋은 좋은 추억 남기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 예쁘게 별 보고 달 봐요. 네, 자, 여기서 느낄 수 있는 이 별과 달과 행성들의 낭만, 여러분들 또한 모두 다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밤하늘 어벤져스 프로그램은요, 매달 음력 7일이 되면 누구든지 느껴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기억하셨다고 오셔가지고 밤하늘의 낭만 우리 가슴속에 새겨보자고요. 지금까지 국립광주과학관에서 박지선이었습니다.